망고의 놀라운 비밀, 혈당 지킴이 인슐린을 돕다. 최근 대학의 연구에서 달콤한 망고가 어르신들의 대사 건강을 지키는데 아주 큰 도움을 준다는 기쁜 소식이 나왔습니다. 연구팀은 망고를 꾸준히 드신 분들의 몸속 변화를 살펴보았습니다. 특히 우리 몸에서 아주 중요한 일을 하는 인슐린이라는 호르몬의 작용이 훨씬 좋아졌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인슐린이란 무엇일까요? 인슐린은 우리 몸의 혈당 지킴이와 같습니다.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 피 속에 당분, 설탕 성분이 생기는데, 인슐린은 이 당분을 세포 속으로 넣어 에너지로 쓰게 하거나 저장하는 역할을 합니다. 만약 인슐린 기능이 떨어지면 당분이 피 속에 계속 남아돌아 당뇨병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런데 망고를 드신 분들은 이 인슐린이 다시 힘을 얻어 제 역할을 잘하게 된 것입니다. 망고의 좋은 영양소 덕분에 인슐린이 효율적으로 일하게 되면서 당뇨병을 미리 막고 혈당을 안정적으로 관리하는 데 큰 도움이 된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망고가 달콤해서 살이 찔까 염려하셨다면 안심하세요. 연구 결과 망고를 드셔도 체중은 안정적으로 유지되었으며, 이는 망고의 섬유질과 영양소가 단맛의 작용을 조절해주기 때문입니다. 결론적으로 신선한 망고는 어르신들의 인슐린 작용을 돕는 훌륭한 식품입니다. 혈당 조절 외에도 망고는 장 건강을 돕고 눈 건강에 좋은 비타민 A와 면역력을 높이는 비타민 C를 가득 담고 있습니다. 망고처럼 달콤하고 활기찬 하루 보내시기를 응원합니다. 좋은 글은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나눌 때 더 큰 행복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해 주시면 매일 마음을 채워줄 새로운 글을 만나보실 수 있어요.